견착은 펜튜브, 운전은 누가 뭐라 해도 펜튜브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Fancy. 당첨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. 그래서 상품을 결제 후에 선물을 보내드리려 했는데 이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문제점이 하나 발생했습니다. 문제점 확인하셨나요? 바로 친밀도에서 문제가 생겼는데요. 당첨되신 분들은 영상 확인 후에 댓글 꼭 남겨주세요. 구독자 300명 이벤트 안내입니다. 많은 참여 바랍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해봤는데요. 1번부터 5번까지 M249, 어그, M4, 애답 전부 드립니다. 참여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댓글에 양식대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. 숫자 아이디 모르시는 분들은 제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. 라이브는 저녁 식사 후에 고정된 시간에 진행하니까 많이 와주세요. 이번 달 안에 가능할진 모르겠지만 구독자 400명이 된다면 이벤트 스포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남겨주세요.